이 차 부등식의 해가 다음과 같대. 자, 우리가 이 차 부등식을 이해를 해보면 이 차항의 계수가 양수일 땐 이렇게 그려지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알파와 베타라면 영보다 작으면 요 아래쪽이죠. 영보다 작으면. 그러면 범위가 어떻게 나오냐? 알파에서 베타가 나오는 거야. 영보다 작으면. 그럼 영보다 크면 이 위쪽이잖아. 그러니까 x가 알파보다 작거나 x가 베타보다 크다. 이렇게 두 구간으로 나온다는 거야. 에프엑스가 영보다 클 때, 그리고 얘는 영보다 작을 때. 그렇죠? 자, 그럼 여기를 보자고요. 얘는 작은데 영역이 두 개가 나왔지? 그 얘기는 무슨 얘기다? a가 음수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음수로 나누면 어떻게 돼? 플러스 a분의 bx, a분의 삼이 이렇게 부등 바뀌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크니까 어, 여기에서 부등식 해가 어떻게 나왔어? 이렇게 두 개가 나온 겁니다. X가 빼기 일보다 작거나 x가 삼보다 크다. 그러면 요 마이너스 일과 요 삼이 뭘 의미하냐면 얘를 그래프로 그렸을 때 x 절편이라는 거죠. 음. 즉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삼인 거야. 그러면 얘네들을 근과 계수의 관계로 바라볼 수 있다는 거죠. 이걸 방정식으로 바라본다. 따라서 빼기 일 더하기 삼은 두 근의 합이므로 마이너스 a분의 b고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삼은 두 근의 곱이니까 a분의 삼이죠. 이게 빼기 삼이지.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고 a가 마이너스 일이면 b죠. b는 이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ab 나왔고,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뭐야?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a가 영보다 크나 같다의 해가 될 수 있는 걸 찾아달래. 자, 그럼 x의 제곱 빼기 이엑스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다. 그럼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이렇게 되죠. 제곱을 하면 음수가 될 수는 없죠. 하지만 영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고, 그래프로 그려서 함수로 해석을 해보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고요. 지금 현재 보니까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는데 중근 형태죠. 여기가 뭐라는 거야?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x는 일이 중근이니까 어, 결국은 해는 일 하나밖에 되지 않는 거죠. 왜? 그래프 그린 거 보면 다 영보다 큰 쪽에 그려지지 작은 쪽에 그리지 않기 때문에 등호에서만 그게 나온다는 겁니다.